안녕하세요. 유아부 친구들, 강도사님입니다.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날씨가 덥다고 차가운 아이스크림 너무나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차가운 아이스크림 많이 먹으면 배탈 나요. 우리 친구들 배탈 나면 누가 속상해 하세요? 엄마 아빠 속상해 하시죠? 그리고 강도사님도 속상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 많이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너무 많이 속상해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배탈 나지 않게 아이스크림은 조금만, 아셨죠? 자, 그럼 이제는 우리 하나님께 나와 함께 예배 드려볼 건데요. 가장 먼저 나의 믿음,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해드리는 사도신경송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밝고 씩씩한 모습으로 함께 해주세요. 영상 올려드릴게요. 사도신경송 함께 고백해보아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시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네, 우리 친구들의 너무나 예쁜 믿음의 고백 잘 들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믿음의 고백이 마음의 믿음이 차곡차곡 쌓여 이제는 너무나 크고 큰 언니 오빠들의 믿음으로 성장했네요. 자, 다음은요, 유월의 말씀송 시간인데요. 우리 친구들 유월의 말씀송과 함께 이어서 오랜만에 하나님께 나와 찬양도 같이 드려볼게요. 우리 친구들 유월의 말씀송과 함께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 함께 해주세요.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히브리서 2장 18절 아멘.
사람을 만드셨어요. 사람을 만드셨어요. 남자를 만드시고 외로워 보이니까요. 여자를 만드시어 짝지어 주시었어요. 옛날에 하나님이 짠짜란짠짠짠짠 사람을 만드셨어요. 사람을 만드셨어요. 남자를 만드시고 외로워 보이니까요. 여자를 만드시어 짝지어 주시었어요.
네, 우리 친구들 너무나 예쁘고 너무나 씩씩하고 너무나 멋진 모습 잘 보았습니다. 자, 다음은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들을 건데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어떤 말씀이 우리 친구들이 귀를 통하여 마음에 믿음에 심겨질지 기대하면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들어보아요. 그럼 말씀구 외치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강도사님과 함께 말씀구 외쳐주세요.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말씀을 들어요.
세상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두 번째 시간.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로마서 8장 22절 말씀. 아멘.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거라.
그리고 자연은 사람들에게 많은 선물을 주었어요. 어떤 선물을 주었을까요? 함께 살펴볼까요? 봄에는 향긋한 꽃냄새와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어요. 여름에는 활기찬 푸르름을 만날 수 있어요. 가을에는 맛있는 열매가 가득해요. 겨울에는 쉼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어요. 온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느끼게 해주었어요. 고마워, 자연아. 사람들은 자연의 선물이 무척 마음에 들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며 살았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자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고 말았어요. 자연아, 우리는 뭔가 더 필요해. 사람들은 자연이 선물해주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갖고 싶어 했어요. 사람들은 나무를 자르고 또 잘라냈어요. 자연을 아프게 하면서 필요한 것을 계속 만들었어요. 사람들은 욕심을 부리며 더, 더, 더 자연을 괴롭히고 파괴하기 시작했어요.
자연은 아팠어요. 우리가 아플 때 열이 나는 것처럼 자연의 몸이 점점 뜨거워졌어요. 또 자연은 아팠어요. 우리가 아플 때 우는 것처럼 자연이 큰 비를 뿌리며 엉엉 울었어요. 자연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했어요. 봄은 미세먼지로 가득해요. 숨을 쉬기 힘들고 꽃들도 나무들도 이상한 모습으로 변하고 있어요. 여름은 날씨가 이상해졌어요. 어떤 곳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홍수가 나고 또 어떤 곳은 비가 오지 않아서 모든 것이 말라갔어요. 가을은 사라지고 있었어요. 숲이 점점 사막으로 변해가고 맛있는 열매가 많이 열리지 않아요. 먹을 것이 줄어들고 있어요. 겨울은 더 이상 춥지 않아요. 얼음이 녹아버려서 북극과 남극의 동물들이 살 곳이 사라지고 바닷물이 높아져서 사람들도 살 곳을 잃어가고 있어요. 우리는 이대로 자연이 아파하는 모습을 보고만 있어서는 안 돼요. 이제부터라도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는 내가 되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해보세요. 아빠와 함께 마트에 갈 때 이렇게 말해요. 아빠, 장바구니를 가져가요. 그리고 마트에서 물건을 산 후 일회용 봉투 대신 장바구니를 이용해요. 쓰레기를 버릴 때 이렇게 말해요. 쓰레기를 버릴 때는 종류별로 분리해서 버려요. 재활용할 수 있는 물건은 다시 써요. 양치질을 할 때는 이렇게 말해요. 양치질을 할 때는 컵에 물을 받아서 사용해요. 양치나 세수를 할 때 물을 계속 틀어놓지 않고 필요한 만큼의 물만 사용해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어렵지 않죠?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을 사랑하고 아끼는 친구들이 되어요. 그럼 하나님의 뜻대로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는 어린이가 되기로 다짐하겠다는 의미에서 우리 함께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겠어요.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들은 말씀 잘 기억하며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어보아요. 그럼 이제 예배를 마칠 시간인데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오늘도 함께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을 생각하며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우리 다음 주 이 시간에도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그럼 이제 예쁜 기도 모습으로 함께 할게요. 우리 친구들 기도 모습 해주세요. 예쁜 기도 무릎과 예쁜 기도손, 그리고 예쁜 기도눈까지. 그럼 강도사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귀 쫑긋하며 함께 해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들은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아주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